안녕하세요. 지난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그 후 이야기를 오늘 들려드리겠습니다. 성호 씨가 저희 집 앞에 찾아온 건 여행이 끝나고 일주일 뒤였습니다. 그날따라 유난히 비가 많이 내리고 있었어요. 문 밖에서 망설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한참을 서성이다가 초인종을 눌렀죠. 얼굴빛은 창백했고 평소 당당하던 모습과는 전혀 달랐어요. 손에는 미세한 떨림까지 있었습니다. 할 얘기가 있습니다. 혼자 계실 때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심장은 다시 그 여행지로 돌아간 듯 불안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들어오세요. 커피 한 잔 드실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오래 있을 생각은 아니에요. 거실 소파에 마주 앉은 성호 씨는 한참을 말없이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밖에서 들려오는 빗소리만이 적막을 깨뜨리고 있었어요. 저도 덩달아 긴장이 되어서 찻잔을 들었다 놓았다 하며 그를 기다렸습니다. 천천히 얼굴을 든 성호 씨의 눈가에는 평소에 보지 못했던 주름이 깊게 패여 있었어요. 그날 밤 사모님도 뭔가 느끼셨을 거예요. 저는 대답 대신 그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은 이미 모든 걸 알고 있다는 듯 피로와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한참의 침묵이 흐른 후 성호 씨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미영이가 오래전부터 형님이랑 연락하고 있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얗게 변하는 것 같았어요. 어느 정도 예상했던 말이지만 막상 들으니 현실감이 없었습니다. 언제부터인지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작년 가을쯤부터인 것 같아요. 처음엔 단순한 안부 인사 정도였던 것 같은데. 성호 씨는 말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점점 자주 연락하더니 나중엔 거의 매일. 매일요? 네. 아침에 좋은 하루 되세요로 시작해서 저녁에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로 끝나는 그런 메시지를 이십오 년 결혼 생활 동안 남편에게서 받아본 적이 언제였나 싶었어요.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미영이가 휴대폰을 자주 보더라고요. 밥 먹을 때도 티비 볼 때도 그래서 의심이 들었죠. 성호 씨의 목소리에는 체념 같은 것이 묻어 있었어요. 어느 날 미영이가 샤워하러 들어간 사이에 휴대폰을 확인해 봤습니다. 그 말을 하는 성호 씨의 표정이 일그러졌어요. 자신도 그런 짓을 하게 될 줄 몰랐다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거기서 뭘 보셨나요? 생각보다 훨씬 많은 대화가 오가고 있었어요. 성호 씨는 천천히 마치 자신에게도 상처가 되는 말을 하듯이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날처럼 설레네요 라는 메시지가 있었어요. 그날이라니 도대체 언제를 말하는 걸까요? 이번엔 더 조심해야겠어요 라는 말도 있었고요. 조심한다는 게 아마 들키지 않게 조심한다는 뜻인 것 같았어요. 제 가슴이 답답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기대돼요, 보고 싶어요 같은 말들이. 성호 씨는 말을 끝내지 못했습니다. 더 이상 말하기 힘들다는 표정이었어요. 그 메시지들을 주고받은 상대가 바로 형님이셨습니다. 그 순간 정말로 현기증이 났어요. 소파에 기대지 않았다면 쓰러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 이후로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그날 여행을 가야 할지 가지 말아야 할지 끝까지 고민했습니다. 성호 씨의 목소리는 한없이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가지 않으면 더 의심스러울 것 같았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그 마음, 저도 너무 잘 이해할 수 있었어요. 의심하고 싶지 않지만 그렇다고 모른 척하고 넘어가기에는 너무 많은 정황들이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여행을 가셨군요. 네. 그런데 가서 보니 성호 씨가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정말로 제 예상이 맞았어요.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저는 듣기 싫었지만 그래도 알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성호 씨는 그날 여행에서 본 것들을 하나씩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첫날 저녁 와인을 마시며 이야기할 때부터 뭔가 이상했어요. 어떻게요? 형님과 미영이가 자꾸만 눈빛을 주고받더라고요. 마치 둘만 아는 비밀이 있는 것처럼. 그때 저도 느꼈던 그 어색함이 바로 그것이었구나 싶었어요. 그리고 미영이가 그때처럼이라고 말했을 때 형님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거든요. 저도 그걸 봤어요. 역시 사모님도 느끼셨군요. 성호 씨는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밤늦게 미영이가 방에서 나가는 걸 봤어요. 화장실에 가는 줄 알았는데. 그런데요? 한참 지나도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문을 열어봤는데 성호 씨의 목소리가 더욱 작아졌어요. 거실 쪽에서 낮은 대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날 밤 제가 들었던 바로 그 소리였어요. 저도 물 마시러 나갔다가 들었어요. 그렇죠? 사모님 방 쪽으로 발걸음을 돌리시는 걸 봤거든요. 네, 너무 놀라서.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믿고 싶지 않았거든요. 성호 씨는 잠시 숨을 크게 쉬더니 더 힘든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미영이의 행동이 더 이상해졌어요. 어떻게요? 평소보다 훨씬 밝고 들뜬 모습이었거든요. 마치 무슨 좋은 일이 있었던 것처럼. 그 말을 듣고 있자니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형님도 마찬가지였고요. 둘 다 뭔가 통했다는 듯한 표정이었어요. 그래서 확신을 갖게 되신 거네요. 네. 더 이상 의심의 여지가 없었죠. 성호 씨는 그 여행이 단순한 친구들끼리의 휴식이 아니라 두 사람만의 특별한 만남을 위한 핑계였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그 여행 자체가 형님이 먼저 제안하신 거였어요. 남편이요? 네. 평소에 여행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이 갑자기 바다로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보니 그때 남편이 유난히 적극적이었던 게 기억났어요. 그때는 단순히 이십오 주년을 축하하자는 뜻인 줄 알았는데 아마도 미영이와 단둘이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려고 하신 것 같아요. 그 말이 맞다면 저는 완전히 속은 셈이었죠. 여행 둘째 날 밤에도 성호 씨가 말을 멈췄습니다. 더 말하기 어려워하는 모습이었어요. 둘째 날에도 뭔가 있었나요? 네. 그날은 제가 일부러 먼저 자는 척했어요. 그래서요? 한 시간 정도 지났을까요? 미영이가 또 방에서 나갔어요. 성호 씨의 얼굴이 더욱 어두워졌습니다. 이번엔 더 오래 있었어요. 거의 두 시간 정도. 두 시간이나. 그 시간 동안 뭘 했는지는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저는 더 이상 듣기 힘들었어요. 하지만 성호 씨는 계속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미영이가 형님께 문자를 보내는 걸 봤어요. 차 안에서요? 네. 즐거웠어요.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었으면이라는 내용이었어요. 그 순간 정말로 모든 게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그 이후로 저는 미영이를 더 이상 아내로 볼 수 없게 됐어요. 성호 씨는 그렇게 말하고 한숨을 깊게 내쉬었습니다. 같은 집에 살고 있지만 마치 남남처럼 지내고 있어요. 미영 씨는 모르시나요? 당신이 알고 있다는 걸? 아직은 모르는 것 같아요. 평상시와 다름없이 행동하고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모르겠어요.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성호 씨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사모님께 이런 말씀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힘드셨을 텐데. 저희 둘 다 같은 처지인 셈이네요. 그 말이 가슴에 와닿았어요. 혹시 형님께서 뭔가 이상한 행동을 하시거든 조심하세요. 어떤 행동이요? 갑자기 야근이 늘어난다든지 주말에 일이 생겼다고 나간다든지. 아, 그러고 보니 최근에 남편이 토요일 골프를 더 자주 나가기 시작했었어요. 알겠습니다. 현관문이 닫히고 나서야 저는 그제서야 크게 숨을 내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한 가지 생각이 떠나질 않았어요. 이제 정말로 어떻게 해야 할까? 그날 저녁 남편은 아무것도 모른 듯 평상시와 다름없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좀 일찍 왔네. 뭔가 좋은 일 있었어? 남편이 그렇게 말하며 웃었어요. 평소 같으면 그냥 넘겼을 말인데 그날은 왜 그렇게 거짓말처럼 들리는지.
그냥 일이 일찍 끝나서. 그래? 그럼 오늘은 맛있는 거 해줄게. 저는 숟가락을 드는 그의 손길 하나하나까지 유심히 지켜봤습니다. 그 손으로 다른 여자에게 문자를 보냈을 거라는 생각이 들자 갑자기 식욕이 사라졌어요. 이십오 년 동안 함께 먹어온 저녁 식사가 그날만큼은 참 어색하고 어려웠어요. 왜 안 먹어? 입맛 없어? 응, 조금. 어디 아픈 거 아니야? 병원 가볼까? 그렇게 다정하게 걱정해주는 모습을 보니 더욱 혼란스러웠어요. 정말로 저를 속이고 있는 사람이 맞나 싶기도 하고. 하지만 성호 씨의 말들이 너무 구체적이었어요. 거짓말일 리가 없었습니다. 모른 척하고 넘어갈 수도 없었고, 그렇다고 당장 따져 물을 용기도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어요. 이대로 두고 보지는 않겠다는 것. 며칠 뒤 토요일 오전, 남편이 골프를 나간다고 했습니다. 언제 돌아와? 저녁 늦게 될 것 같아. 라운딩 후에 저녁도 먹기로 했거든. 그 말을 들으니 의심이 들었어요. 정말로 골프를 가는 건지 아니면. 남편이 나간 후 저는 그의 서재로 향했습니다. 평소에는 절대 건드리지 않았던 남편의 개인적인 공간이었죠. 책상 위에는 남편의 여분 휴대폰이 놓여 있었어요. 평소에 충전해두고 가끔 쓰던 거였는데 손이 떨렸지만 그 휴대폰을 집어들었습니다. 다행히 잠금은 걸려있지 않았어요. 메시지 앱을 열어보니 거기에는 제가 상상도 못했던 대화들이 빼곡히 들어있었습니다. 과연 그 휴대폰 속에서 제가 발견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 이후 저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되었을까요? 그 충격적인 진실은 다음 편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길고 힘든 이야기였지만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